아, 내일 여섯 시 반에 어떻게 일어나지?
여섯 시 반? 왜?
나는 열한 시 오십, 아, 열두 시 오십, 열두 시 오십 분에 일어나는데 여섯 시간 이십 분 더 빨리 일어나야 돼.
졌다. 진짜 졌다. 어, 뭐야 이거? 총. 이거 빼면 아파?
뭐 해요?
우리 이제 문제 이거 해야죠.
놀아요.
오답풀이 해야죠.
놀아요.
뭘 놀아요?
놀아요.
놀아요.
안 놀아요.
놀아요.
아, 내일 개학.
놀아요.
아, 집에 가서 놀아요. 집에 가서.
아, 놀아요.
아, 너 집에 가서 숙제해야 돼서 몇 시간이야?
지금 놀고 싶, 집 가서 놀고 싶은데.
맞아요. 오늘이 마지막 방학인데.
아!
와, 밤에 진짜 자기 싫겠다.
네.
진짜 자기 싫겠다.
네.
네. 일어나면 학교 가야 돼.
아니, 학교 가는 거 좋지 않냐?
싫어요.
아, 좋은데 싫어요.
좋아.
너무 싫은데.
은영이 볼 수 있고 이제 친구들 볼 수 있고.
아, 개학식 날 안 와요.
야, 아직도 어디가 있어?
아니, 걔 필리핀 갔어.
필리핀.
필리핀 사람 다 됐겠는데 은영이는?
야, 완전 시커매졌겠는데?
<laughs> 이거.
아, 놀아야 해.
어, 너 이거 떨어져 있다.
플레이.
너의 그, 그거.
그냥 펜 아무거나 줘.
너의 그거잖아.
나의 그게 아니라 제.
알았어.
아니, 찢어버릴 거야.
아니 그거 줘. 너 그거 안 쓸 거야?
아.
이거 써야 되잖아.
어, 근데 최종화는
나 다리가 짧아.
선호 필통 줘봐.
아, 우정아 다리 짧아.
필통 줘봐.
우정아 다리 very short.
선영 쌤이랑 문구점 한번 가자.
디스해, 디스.
펜 좀 사줘야겠다. 사비펜만 한 일곱 개 있네.
어, 맞아요.
화가냐? 미술 준비생이냐? 어?
아니, 선물을 주시면
떨어지면 정신이
집에 갈래.
되잖아.
귀찮아.
아, 자꾸 집에 간다고 해.
집에 가지
좋은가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문 잠궈버리라고 할 거야, 너.
마, 베이비.
나쁘지 않아.
어, 뭐야? 아, 어깨 아파.
그럼 이제 상민이 가서
독한 줄 알았어.
자, 우리 빨리 하고 빨리 끝납시다. 오케이? 어쨌든 해야 돼, 이거. 알았지?
네.
아, 쟤 좀 어떻게 해봐, 쟤. 왜 그래?
학교 가기 싫어.
너는 싫을 수 있지.
아, 내가 더 싫어.
자, 사 쪽 피세요, 사 쪽. 우리 채점한테 제일 첫 번째 쪽, 사 쪽. 자, 거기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안 써? 그런 거구나.
학교
질문할게요.
질문. 질문, question!
지니어스. 지니어스.
내가 영어, 내가 수업 시간에 영어하면 그렇게 영어 안 하더니 여기 말이야.
지니어스는 도대체 Question!
삼십오 번.
Let's go question!
삼십오 번? 아니, 첫 번, 사 쪽, 씨. 수학 못해?
십구 번.
My way.
옆준이한테 말해야겠구만.
역준이가 누구예요?
옆 주니어.
옆준.
아.
킹, 퀸, 주니어.
십구 번이요.
없어? 십구 번? 오케이, 십구 번 보자. 자, 영작할 때 네 번째로 오는 단어. 아, 이런 문제 제일 싫어. 씨. 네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씨. 애들한테 뭔가 밀당하는 것 같잖아.
밀당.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너는 생각하니 해봐. 너는 생각하니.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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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you
you think
you think?
think
think
음. 언제 그가 도착할 거야? 영어로 해보자. 시작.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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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 he
will he
he arrives?
arrive?
arrive?
Arrives 누구야? 씨.
네?
S 붙이면 안 되잖아. Arrives.
Will이랑 will.
자, 그럼 이거 합쳐보자. 시작.
When
Do you
Do you
Do you
think? 승현아 맞아.
think
이거 먼저 해보자. Do you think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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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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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
will ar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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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인데 여기 있는 동사가 무슨 동사?
생각.
생각 동사. 그러면 when이 어디로 간다?
도치.
앞으로.
When do you
그래서 when do you think he will arrive? 네 번째니까 think가 답입니다. 오케이?
음.
됐어? 자, 넘어갑시다. 오 쪽.
삼십오 번.
삼십오 번. 그 육 쪽이잖아.
아,
오 쪽! 없어?
삼십오 번.
어. 오케이, 삼십오 번 또 육 쪽에 없어요? 음, 삼십오 번 볼게요. 우리말을 바르게 또 영작한 거 그랬네요. 무엇이 영웅을 만드는지. 아, 이거 어렵네요. 그쵸? 무엇이 영웅을 만드는지. 자, 무엇이 영웅을 만드는지.
what
자, 우리 주어는 어떻게 해석되죠? 은, 는, 이, 가.
는 이 가
이 중에 하나라도 의문사에 붙어 있으면 그게 바로 의문사가 주어라는 얘기입니다.
who
그렇죠? 누가 하면 who가 주어인 거예요.
what
오케이? 어떤 것이 하면 which가 주어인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럼 무엇이니까 what이 주어가 되니까 주어 올 필요 없이 바로 동사를 쓰란 얘기입니다.
음.
오케이? 만들다인데 여기서 하나 조심하자. 자, 기억해요. 의문사가 주어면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 다시, 의문사가 주어면 동사는 무조건 무슨 취급한다고?
음.
음, 그럼 make가 makes야.
단수
네.
무조건 makes가 돼야 돼요.
makes
What makes a hero. 요게 정답입니다. 오케이? 뭐 복수네요? 아니, 단수 맞지?
네.
그 다음에 칠 쪽 질문하세요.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친구 손 한번 들어볼래요? 어? 뭔가 되게 많네?
사십일 쪽, 아, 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laughs>
사십일 초래요.
자, 이제 사십일 번이 딱 전형적인 그런 문제입니다. 이거 보시면요. He said to me. 그가 나한테 말했었어요. Do you like novel? 너 소설 좋아해? 얘들아, 이거 있잖아, 이거. 우리 원어민들이 맨날 이렇게 하면서 말하는 거. 그치?
네?
이게 인용구잖아, 인용구.
아.
그쵸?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지금 보면 he said 할 때는 무슨 시제야? said. 과거죠?
네, 말했다.
근데 여기서 이 인용구에서는 시제가 뭐야? 현재 시제.
현재.
왜 그래? 왜 그래? 약간 이런 거지.
지금 하는 지금 하는 거 아니야?
시우가, 시우가 이렇게 한 거야. 말했던 거야. 여, 뭐야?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정아. <laughs>
어.
정아한테 말했던 거야. 은혁이가 이렇게 했어. 라고 인용을 한 거지. 근데 은혁이가 말한 건 과거지만 그때 일어난 거를 현재처럼 생생하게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현재를 쓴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거는 직접 의문문인 거죠. 근데 이거를 간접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 시제를 일치시켜줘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이런 거잖아. 정화가 나한테 물어봤다. 내가 소설을 좋아하냐고. 그러면 내가 소설을 좋아하냐고 물어본 것도, 그 물어본 시점도 다 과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제를 일치시켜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의문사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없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 아니면 뭐 써야 돼? if 아니면 whether를 써야 돼.
왜?
그러니까 답 몇 번?
삼 번.
삼 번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너 좋아해지만 간접 의문은 나한테 내가 좋아하냐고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주어도 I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그치? 사십일 번 문제 같은 거는 굉장히 조금 어, 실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문제입니다. 알겠죠? 직접 의문문에서 간접 의문문으로 바꿀 때 시제일치, 수일치, 주어일치까지 여러분들이 다 봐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뒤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뒷부분에 좀 어려운 게 많아서 십 쪽, 아, 십일 쪽 보세요. 십일 쪽. 자, 이제 여기부터가 진짜입니다. 자, 질문할게요.
칠십칠 번.
칠십칠 번,
칠십구 번.
칠십구.
칠십구 번. 지향이도 칠십구 번?
네.
또 없습니까? 칠십칠 번 볼게요. 자, 해석시킬게요. 해석하고 맞는지 틀리는지, 틀리면 왜 틀렸는지까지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호부터 십칠 번에 일 번.
말해, 말해요?
너무 이렇게 삑사리 나. 해석하고 맞는지 틀리는지.
너는 네 생일이 언젠지 내게 말해줄 수 있니?
어, 맞아 틀려?
맞을걸요?
네, 맞을걸요가 아니라 맞죠? 그죠? When 의주동 맞습니다. 시우.
나는 그 같은 아빠가 있는지 궁금해.
아, 어디에 씨. 칠 번에 이 번.
아, 나는 왜 그들이 화가 났는지 이해할 수 없어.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선유 삼 번.
나는 네가 어디서 왔는지 신경 안 써.
맞아 틀려?
맞아요.
음. 그래 얘들아, 여기서 where you are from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의 출신.
어, 그죠. 출신이죠. 그죠? 네가 어디 출신인지 신경 안 쓴다는 얘기. 연아 사 번.
그녀는 내가 몇
음, 음,
살이냐고 물어봤다?
음. 맞아 틀려?
틀려요.
그죠. 이게 전형적인 how 문제입니다. 그래서 how는 뒤에 저렇게 old 같은 형용사나 부사가 있으면 무조건 어디로 이동시켜야 된다고?
내가
how 바로 다음으로. 그럼 어순이 어떻게 돼야 돼요? 다 같이 시작. She asked me how old I was.
E S E 올.
How old I was. 바꾸세요. 귀찮아도 쓰세요. 귀찮아도 쓰세요. 박시우 씨.
네, 썼어요.
썼어요? 음. 오 번은 맞는 거니까 칠십구 번 넘어갑니다. 일 번을 정하씨.
나는 그녀가 얼마나 똑똑한지 테스트해보고 싶어.
오이씨, 갑자기 해석 왜 이렇게 잘해? 씨.
네?
너무 잘하네. 맞아 틀려? 그죠?
맞아요.
How smart she is. 너무 잘 쓴 겁니다. 재원이.
어, 나는 그, 그, 그처럼 그 같은 아빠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다.
어, 야, 이거 너네 집에 가서 아빠한테 이런 얘기 해주면 아빠가 너무 좋아하시겠다.
네?
나는 아빠 같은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 이런, 이런 문장이죠. 어, 아빠한테 이거 집에 가서 영어로 해주세요.
네?
음. 아빠 집에 가서 I wonder if there is a father like you. If there's a father like you. 아빠 같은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
이상하게 쳐다보고.
공감하는 사람이 일도 없네요, 여기. 어?
쌤, 쌤 눈빛
왜 내 눈빛이 왜?
무서워요.
왜? 내가 뭐 했다고? 선우야, 집에 가서 아빠한테 해드려.
네. 네.
응. 영어로 뭐라고 할 거야, 아빠한테?
근데 뭐, 못 알아듣는 거죠.
뭐 한글로 해드려.
네.
맞아 틀려 이거, 재원아?
맞아요.
맞아요. 지한이.
나는 궁금하다.
내일 비가 올지 안 올지.
음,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얘들아 if 다음에 will을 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쓸 수가 있죠. 왜냐면 if가 뭐 무슨 뜻일 때 will을 못 쓰는 거니까.
맞아요.
그죠? 만약이란 뜻일 때 여기선 가능합니다. 승현아, 사 번.
그녀는 내가 왜 학교에 늦었는지 궁금해 알길 원한다.
음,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자, 오 번 같이 봅시다. Can you tell me what about your new movie is? 너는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니? 너의 새로운 영화가 어떤 뭐, 말 해석도 안 되네 그냥. 그죠? 그러면 요렇게 해석돼야 되겠죠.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니? 너의 새로운 영화가 무엇에 대한 영화인지. 그죠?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What 다음에는 about 같은 전치사 바로 못 오잖아, 그치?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주어부터 Your
You.
음,
new movie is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죠? 그래야 너의 새로운 영화가 뭐뭐에 대한 무엇에 대한 것인지라는 해석이 됩니다. 오케이? about 뒤로 보내세요. 그 다음 십이 쪽
구십칠 번.
구십칠 번. 또 니네 씨 내신 때 간접의문 못하기만 해봐. 왜 이렇게 질문이 없어? 지네 머릿속에 지금 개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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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시름 개시름 개시름.
아, 싫지 않아요.
너만 안 싫지. 은영이 보니까. 야, 정화는 썸남이는 어떻게 됐냐?
네?
물어보지 마세요.
차였어?
아니, 안 차였,
차인 건 아니.
아,
아, 안 차였어요.
암묵적 차이.
안 차였어요.
안
안 차인 게
I'm
차였어요.
맞아?
sorry. 유감이에요.
아니
굉장히
안 차인 게 맞아?
근데 끝난 지
굉장한 유감입니다. Sorry about it.
근데 끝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차인 건 아니야.
그래?
쌤 쌤만 모르시던.
아, 그래?
아.
자, 구십칠 번만 보면 돼요. 또 해보겠습니다. 승현아, 구십칠 번에 일 번.
네. 그녀는 그가 그 그가 그가 그 그가 어디 사람인지 모른다.
음. 음, 맞아 틀려.
틀, 틀려요.
어디가?
He is.
그렇죠? 지연아 이 번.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 왜 그들이 화가 났는지.
맞아 틀려.
아니, 맞아요.
맞아요. 재현아 삼 번.
나는 존과 톰이 지금 올지 안 올지 모른다.
올지 안 올지가 아니고 are coming.
지금 오는 중인지 아닌지.
어, 맞아 틀려?
맞아요.
음. 정아 사 번.
언제쯤 그들이 프로젝트를 끝낼지 아니? 아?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이게 전형적인 think 때문에 when이 앞으로 간 그런 문장입니다. 그죠? 연아 오 번.
어, 언제 차 사고가 일어나는지 아무도 모른다.
어우씨, 너무 잘한다. 맞아 틀려?
틀,
어디가?
Did?
그게 왜 틀렸죠?
빼.
Did를 빼버립시다. 만약에 did를 쓰고 싶으면 happen을 원형으로 써야 돼요. 오케이? 그럼 강조가 됩니다. When the car accident did happen. 진짜 사고가 언제 일어났는지 강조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did를 빼버립시다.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십삼, 십사 하고 마무리할 겁니다. 질문합시다.
백삼,
백일.
백일, 백삼.
백일, 백삼,
백구.
백구, 하나 더 마지막.
백일, 백삼. 네.
백오. 오케이. 자, 그렇게 보고 우리 마무리할게요. 백일 번 가겠습니다. 선우야, A번.
네. 나는 승리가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맞아 틀려?
맞아요.
음. 그 다음 시우야 이 번. B, B. 백일 번에 B.
언제, 시간이 언젠지 기억하니?
맞아 틀려?
아, 틀려요.
어디?
Was it?
어떻게 바꿔? What time?
It was.
<clears throat> 그죠? It was. 상호야 C.
너는 그가 얼마나 멀리 달릴 수 있다고 가정하니?
와, 씨, 이거 해석해버리네. 맞아 틀려? <clears throat>
맞, 맞는 것 같은데요.
맞는 거 같아? 자, 이거 맞다. 손. 이거 맞는 문장이다. C. 틀린 문장이다. 모르겠다. 집에 가고 싶다. 자, 얘들아, 이거 잘 들어. 이거 진, 조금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야. 자, 우리 영작해볼게. 너는 가정하니? Do you
Suppose.
너 관화하지 마. Suppose How far he can run. 이렇게 하면 해석이 되죠? 너는 가정하니 얼마나 멀리 그가 뛸 수 있다고. 그래서 how 부사 주어 동사 어순입니다. 오케이? 근데 여기 있는 생각 동사가 suppose죠? 그래서 의문사를 앞으로 보내야 되는데 여기서 잘 들어 얘들아. How가 의문사가 형용사나 부사가 없으면 무슨 뜻이죠?
어서.
어떻게?
어떻게? 근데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게 되면 무슨 뜻으로 바뀌죠? 얼마나로 바뀌죠. 그러면 얘가 있어야 얘가 얼마나라는 뜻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그 순간 얘 하나의 의문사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를 같이 앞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how랑 형용사가 부사가 같이 있으면 생각동사가 있을 때 같이 보내줘야 됩니다. 알겠어요? 어, 거기 별표 하나 쳐놓으세요. C번 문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런 게 이제 중간기말 시험 문제죠. <clears throat> 그냥 이제 랜덤으로 시킬게요. 정아, D.
제시카는 알지 못한다. 그곳에 약물?
Drugstore.
아, 드럭스토어?
어.
드럭 스토어?
어. 약물을 store야. 가게, 약물 가게야.
약물 가게.
약물 가게가 뭐야?
약물을 파는 가게.
그게 어디야?
약물 가게.
와, 씨, 약물 가게 처음 들어봐 살면서.
왜요?
무슨 게임이야?
약, 아, 아, 약국?
그래.
약물.
약물 가게.
약물 가게 진짜 와.
아니, 약국 이 근처에 있을지.
진짜 물고기맨에 이어서 약물 가게. 아, 상당한데?
약물 가게.
어.
음, 맞아요.
맞아 틀려? 맞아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는 if나 whether 다음에 주어가 아니라 there부터 나오는 거. 여러분 이거 잘하죠, 근데? 우리 맨날 포인트 쓰잖아. there가 나오면 뒷문장에 뭐가 된다? vs sv. There 플러스 포인트 vs 주어가 뒤에 있다는 얘기야.
브이에스.
알겠죠? 어순이 좀 변형된다는 얘기입니다. 뭐 E는 틀렸죠? What I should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F를 지연이.
나는 궁금합니다. 나의 내가 물 한 잔을 응? 말실수 있는지 없는지.
어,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이거 맞는 겁니다. 자, 백삼 번 갑니다. 쉬운 건 좀 제낄게요. 어, A번은 조금 종합 문제네. 얘들아, 네, 시켜야겠다. 선우야, A번 해석 말고 맞는지 틀린지, 틀리면 어디가 틀렸는지 얘기해 봅시다.
어, 틀린 것 같습니다.
음, 총체적 난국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일단
음,
do you believe니까 저 do를 의문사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do를 의문사로 왜 바꿔? do는 건들면 안 되지.
근데 do you believe?
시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Where do you believe
Where do you believe?
어, 아,
you lost it?
어, 역시. 자, 일단 문제가 뭐냐면 where 다음에 의주동 어순이 아니죠? 그럼 그거 어떻게 바꿔야 돼?
아, 뷰티.
You, where, you lost it으로 일단 바꿔줘야 돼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동사가 생각동사죠? 그래서 where를 앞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시우가 말한 것처럼 where do you believe you lost it 돼야 돼요. 바꾸세요, 얼른. 나중에 중간기만 볼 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 열심히 공부해놔. 자, B번은 어디가 잘못했어요? 다 같이 말해봅시다, 지금부터. Is she가 아니고 she is.
She
What do you think she is doing now? 그 다음 C는 I don't know who.
did
여기서 who가 누가죠. 가니까 who가 주어라는 얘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I don't know who broke the window. 바꾸세요. I don't know who broke 과거로 the window. 자, D는 D는 어떻게 바꿔야 돼요?
Who are your children's best friends?
그렇죠. Tell me who are your children's best friend. 여기서 who가 누가죠, 여기서도. 그죠? 음. who가 주어입니다. E는
맞아요.
맞죠? 얘들아, 거기 for a living 밑줄 쳐봐. For a living, for a living. 이게 이제 생계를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For a living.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F는 F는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해석해봐. 나는 궁금하다. 케이트가 어제 마이크랑 무엇을 데이트했는지? 뭘 데이트한다는 거야? 그럼 이거죠. 그냥 나는 어제 걔네 둘이 데이트했는지 안 했는지 궁금한 거죠. 그럼 what을 뭘로 바꿔야 될까?
If
if나 whether로 바꾸세요. 자, 그 다음에 G 좀 보고 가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좀 보려고 하는 건데. 자, 여러분 보시면 일단 이거는 의주동 어순이 아니니까 어떻게 바꿔야 돼요? Do you know how many hours your parents slept at night? 얘들아, 근데 여기서 how many hours에 밑줄 쳐봐. 자, 우리가 배운 거랑 좀 다른 게 나왔습니다. 자, 뭐냐면 how 다음에는 쌤이 뭐 아니면 뭐가 온다고 그랬어요? 품사가.
형용사.
형용사 아니면 부사가 왔습니다. 그쵸? 근데 얘들아, how many hours 하고 지금 주어 동사 온 거죠. 자, 보면 how 다음에 many 품사가 뭡니까?
많은.
형용사죠. 많은이죠. hours는요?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우리가 모르는 명사가 왔네요. 이게 가능합니까? 분명히 how 다음엔 형용사나 부사만 와야 된다고 했죠. 얼마나란 뜻으로. 그치? 근데 명사가 왔어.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이게 괜찮아요. 자, 어느 경우에만 가능하냐면 그거 필기합니다. 거기 밑에 공란에다가. 자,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 플러스 주어 동사 오는 게 일반 how 의문문 맞는데요. 예외적으로 how 다음에 여기 다음에 오는 형용사가 많다 적다 형용사일 때. 오케이? 많다 적다 형용사일 때. 예를 들어서 many 또는 much. 둘이 뭔 차이죠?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를 꾸미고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를 꾸미고 그 다음 적은 few, little.
음,
둘도 차이 똑같죠? few도 셀 수 있는, little는 셀 수 없는. 이렇게 많은 적은이라는 뜻의 형용사가 오면 뒤에 뭐가 오는 게 가능하다? 명사가 오고 뒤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순 해보자. 우리 한번 영작해볼게. 즉흥적으로. 자, 나는 기억한다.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났었는지. 해볼게요. 나는 기억한다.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어제 만났었는지. 해볼게요. 시작. I remember how many people I met yesterday.
I remember how many people I yesterday.
됩니까? 자, 또 해볼게. 나는 모른다. 얼마나 많은 정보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지. 해볼게요. 시작. I don't know how much information I have now. 그죠? 또 해볼게. 나는 잊어버렸다. 어제 내가 얼마나 많은 물을 마셨었는지. 해볼게요. 시작. I forgot how much water I drank yesterday. 오케이? 이런 식으로 많다, 적다 형용사가 오면 이렇게 형용사 다음에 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게 바로 쥐예요. 근데 이거는 어순이 틀렸기 때문에 틀린 거야. 알겠습니까? 예.
네.
뭐 백오 번, 백구 번은 다 겹치는 내용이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특강, 여름방학 특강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름방학 남들 쉴 때 안 쉬고 공부하러 나와서 고생했고, 근데 분명히 pay off 할 겁니다. 분명히 보상이 있을 거고 이 학기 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고생하셨고요. 그 뒷반도 오늘 앞반 합반에서 하는 거 알죠?
네.
네, 오늘 합반에서 하니까 좀 푹 쉬다가 수업 잘 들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숙제는 없습니다.
음, 파산?
끝났어.
파산이야.
내줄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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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싫어,
알아서 숙제 내줄게요.
왜요?
싫어.
아, 죄송해요.
승현이가 아쉬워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당연히 아쉬워.
네.